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크림슨 부정다발 세팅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제가 봤을 때 부정다발 세팅이 가장 악사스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악사스럽다는 말은 제 기준에서는 예전 디아블로2의 아마존처럼 활을 당겨서 공격하는 그런 방식을 말하는 겁니다. 부정다발 세팅이 디아블로3에서 가장 대표적인 원거리 세팅이고요. 그래서 제2보석의 효과를 가장 효율적으로 보는 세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21시즌에 공포 세트가 유행하는 마당에 부정다발 세팅이 의미가 없을 수는 있지만 예전에는 악사하면 부정다발 세팅이 떠오를 만큼 유행을 했었던 적이 많습니다. 지금 커뮤니티 게시판만 보아도 공포 악사는 뭐 적성에 안 맞다, 그 다음에 뭐 내 스타일이 아니다, 악사 같지가 않다, 뭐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부정다발 악사를 고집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군요. 그만큼 부정다발 악사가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매력도 있는 그런 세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제가 생각하는 악사 세트의 순위로는 공포 세트, 어둠 세트, 부정 세트, 습격 세트, 나탈세트 이렇게 순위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이것저것 조합하면 변동도 있겠지만 일단은 단일 세트로만 보았을 때는 뭐 이렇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부정다발 세팅도 뭐 기존의 클래식 부정다발 세팅보다는 크림슨 세트와 조합한 크림슨 부정다발 세팅이 더 강하기 때문에 크림슨 부정다발 세팅을 기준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에서 액세서리에 따라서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지금 착용하고 있는 꼬맹이와 집자 세트를 사용하는 세팅과 끝없는 걸음 세트와 원소의 동을 사용하는 세팅으로 나누어집니다. 당연히 전자가 딜이 더 나오지만은 한 대도 맞지 않았을 때를 기준이고요. 플레이를 하다 보면 뭐 안 맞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안정적이고 한방 데미지를 기대할 수 있는 후자 세팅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인 세팅으로는 후자를 많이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고단에서 좀 더 기갱을 하고 싶을 때 이럴 때는 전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부정 세트의 경우 이제 세트 효과에서 알 수 있듯이 절제가 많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절제가 붙을 수 있는 활과 화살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몸통 이 부분에서 필히 보조 옵션에 절제가 붙어있는 아이템을 사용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외에 재감은 33%에서 뭐 40% 이 정도로 이제 맞추시면 복수는 충분히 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자감은 실추나 인거프를 카나이 했을 경우 한 부위 정도 이 정도만 챙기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발 기술이 워낙 자원 소모가 큰 기술이다 보니 초보분들이 플레이를 할 때 뭐 증오가 많이 모자란다는 그런 말들이 있던데요. 이때는 이제 동료를 박쥐 동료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뭐 복수는 분기 충전, 카나이의 실추 또는 인거풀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추종자는 기사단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지속 기술의 피해 복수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아이템을 봅시다. 크림슨 2세트와 그 다음에 부정 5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해줍니다. 크림슨 세트의 경우 이제 벨트가 강제가 되기 때문에 다리나 신발에서 한 부위를 선택해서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손목은 명료의 손목 싸개를 사용을 하였고요. 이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플레이할 때 종종 이제 평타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액세서리는 이제 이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꼬맹이와 집자 세트를 사용을 하였고요. 지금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냉피로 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제 화피로 사용을 해줘야 합니다. 무기와 화살통은 이제 다발악사 코어템이죠. 뭐 설명할 필요도 없이 만곡궁과 망자유산을 사용을 해야 하고요. 둘 다 다발 사격의 공격력 증가 옵션이 붙어가 있습니다. 전설 보석은 고통받는 자의 파멸, 제2, 그리고 이제 갇힌 자의 파멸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카나이를 봅시다. 카나이는 새벽, 실추, 왕실반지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 방어구 쪽에는 몇 가지 선택이 있는데 실추 대신에 뭐 인거풀 요것도 사용을 해도 되지만 이거는 이제 하염주문 자원 소모 감소 효과잖아요. 그래서 크림슨 세트의 효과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는 실추가 더 좋습니다. 만약에 중호가 모자르지 않는다, 나는 뭐 괜찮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마술을 사용을 해서 딜을 좀 더 높여도 괜찮습니다. 스킬을 봅시다. 부정다발 악사의 스킬은 뭐 전체적으로 다 비슷비슷할 겁니다. 명료의 손목싸개와 그 다음에 급할 때 중호 수급을 위해서는 회피 사격 집중눈을 사용을 해야 하고요. 주 딜인 다발 사격 무기고 눈을 사용을 해줍니다. 이게 탄도학과 시너지가 좋아서 유도탄의 딜도 어느정도 나오게 됩니다. 동료는 늑대 동료를 사용을 하였고요. 이동기인 도약은 이동시 절제 소모를 줄여주는 이중도약눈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지속적으로 최대 절제를 올려주는 전투준비 격려눈을 사용을 해서 이제 딜을 더 높일 수가 있고요. 복수, 분기 충전눈을 사용을 해서 중호 생성량을 올려주었습니다. 지속기술은 이제 사냥의 전율, 약자도태, 침착한 조준, 탄도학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헬퍼는 이제 동료와 복수 이거 두 가지만 뭐 100에서 200mm 정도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죠. 이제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는 달콤한 것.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복수는 달콤한 것. 내 두려움이 보인다.
조금만 더. 아직 안 되겠어.
피를 보게 해주마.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내 분노를 느껴봐라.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내 이름은 우르시 용사여.